김원호 교수의 명문장으로 배우는 일본어 독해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교재 2권의 66강입니다. 오늘도 역시요, 중요한 어구 표현들이 많이 나옵니다. 예를 든다면, 저는요, 어저께요, 운동을 해서 피곤했습니다. 침대에 눕자마자 잠이 들었습니다. 눕자마자란 말이 있죠. 눕자마자, 책을 보자마자, 하자마자를 일본어로 어떻게 표현하면 좋겠느냐, 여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요, 오늘 여러 가지로 감사합니다. 감사를 드릴 겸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를 드릴 겸 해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라고 할 때 뭐뭐뭐 할 겸이란 말 표현이 있죠. 할 겸이란 말이 있죠. 일본어로 어떻게 표현하느냐, 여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고요. 세 번째로, 저 내일 출장 갑니다. 일본에 출장 갑니다. 도쿄로 출장 갑니다. 라고 할 때 갑니다. 가다라는 동사, 입구 동사 이외에 좋은 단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고요. 네 번째로, 제가 이번에 새로운 에세이 책을 냈습니다. 뭐 내다란 말을 어떻게 하느냐, 내다란 말을 어떻게 하느냐, 좋은 표현이 있습니다. 등등 해서요, 많은 어구 표현들이 나옵니다. 여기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